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이스라엘의 분열 왕국의 남유다 세 번째 왕인 아사 왕과 갈릴리 땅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구약 성경 열왕기상 12장 말씀 이후에 이스라엘은 르호보암 왕 이후에 분열 왕국으로 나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말입니다. 때는 디르사를 수도로 하는 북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인 바아사 왕과 남유다 예루살렘의 세 번째 왕인 아사 왕 때입니다. 아직 국경이 분명하지 않을 때에 바아사 왕은 열왕기상 15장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남침을 하여 베냐민 땅의 중앙에 위치한 라마까지 침입해 올 무렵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된 바아사 왕은 남쪽으로 세력을 키우기 위해 남유다의 아사왕을 위협한 것입니다. 급기야 아사왕은 열왕기상 15장 18절 말씀에 보게 되면 성전 곡간과 왕궁 곡간에 은금을 준비해서 다메섹까지 신하를 보내며 아람 왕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도움의 요청의 내용은 라마까지 내려와서 성을 쌓으려고 하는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이 떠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사 왕의 실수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 대해서 이방 나라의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나중에 보면 아사 왕이 선지자의 책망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람 왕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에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은 라마까지 내려왔었지만 북쪽 국경 수비를 위해서 되돌아가게 됩니다. 한편 아람은 남하하여 열왕기상 15장 20절에 보게 되면 아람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남유다의 아사왕은 자신의 다스리는 땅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허락하신 땅인데 북이스라엘의 많은 땅들이 아람 나라에 빼앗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아사왕은 역대하 16장 7절 말씀에 보게 되면 선견자 하나니로부터 책망을 듣게 됩니다. 아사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아람왕을 의지한 것에 대해서 지적하고 책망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역대하 16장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 아사왕은 하나니 선지자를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 이후로 아사왕은 발병이 나게 됩니다. 역대하 16장 12절 말씀에 보게 되면 발에 병이 들어 위독했지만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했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참으로 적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열왕기하 14장 25절 말씀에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 영토를 회복하게 되는데 아라바 바다는 사해를 가리킵니다. 위로 하맛 어귀까지라면 솔로몬 왕 때의 영토를 잠시 회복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수르에 멸망되기까지 약 70년간입니다. 아무튼 갈릴리 땅은 신약시대에 예수님이 마태복음 4장 말씀에서 말씀하시기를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에 대해서 흑암에 앉은 백성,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이라는 표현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사왕이 아람왕에게 요청하여 빼앗긴 땅들을 여로보암 2세 때 잠시 회복되었다가 그 이후로 아수르에 멸망당하게 되면서 갈릴리, 납달리 땅들은 불편한 땅들이 됩니다. 하지만 마침내 예수님이 오셔서 빛이 비추이게 되는 땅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갈릴리 땅이 회복된 것을 보시면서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구원함을 받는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사왕의 아람에게 요청한 일이 당장 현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아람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스라엘의 영토를 빼앗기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문제에 있어서도 손쉬운 세상 방법보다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믿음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